오늘은 청동기 시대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한 신석기 시대에는 어떤 도구들을 사용했나요?
돌을 갈아서 만든 도구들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청동기 시대에는 어떤 도구들을 사용했을까요?
청동으로 만든 도구들을 사용했습니다.
어, 그러면 청동기 시대에는 농사를 지을 때도 청동기로 만든 농기구로 농사를 지었겠다.
음, 엄청 무거웠겠는데? 청동으로 농기구를 만든다니.
이상하다. 농기구를 청동으로 만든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선생님이 신석기 시대에는 갈아낸 돌을 사용했다고 했잖아. 그러니 청동기 시대에는 청동기만 사용했을 거야.
청동기 시대에는 사람들이 청동기로 만든 도구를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 않으면 왜 청동기 시대라고 부를까? 농사 지을 때나 사냥할 때 청동기로 만든 도구를 사용하는 게 당연한 것이 아니었을까? 흔히 그렇게들 생각하기 쉬워요. 석기 시대에는 돌로 만든 도구, 청동기 시대에는 청동기로 만든 도구를 사용하는 게 당연해 보이죠. 지금 보이는 사진은 청동기 시대에 사용했던 여러 가지 도구들이에요. 첫 번째, 청동검이 있고 청동 거울이 있어요. 그리고 위에는 청동 방울이 있답니다. 이러한 것들은 언제 사용했을까요? 이 모습을 보세요. 이 모습은 청동기 시대의 제사장의 모습이에요. 이 제사장은 청동 거울을 가지고 있고 손에는 청동 방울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청동 검을 달아놓았답니다. 이처럼 청동기는 집단의 우두머리나 제사장 또는 부족장들이 가지고 있었답니다. 왜냐하면 석기로 된 다른 도구들에 비해 구하기 힘든 것이었기 때문이지요. 쉽게 말해서 지금 영상통화의 시대가 열렸다고 하지만 모든 사람이 영상통화를 하지 않는 것과 같답니다. 대신 일반 사람들은 반달 돌칼, 바퀴날 도끼, 홈자기 등 석기로 만든 도구들을 사용해서 농사를 짓거나 사냥을 하면서 보냈답니다.